얼마 전에 공속 삼십 일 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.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시작해보겠습니다. 저도 이거 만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시도해봤는데요. 룬은 치명적 속도, 민첩함, 그리고 추가 공격속도 십 퍼센트를 넣었습니다. 레벨, 아이템, 특성까지 최대로 만들어봤지만 제가 본 영상과 비교했을 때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확인해보니까 만능의 룬을 들고 있더라고요. 만능의 돌에 있는 어둠의 수확이 모든 룬의 효과를 강화시켜 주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도전해봤습니다. 아, 쉣! 아!